안녕하세요, 현선생입니다. 오늘은 시니어와 AI라는 주제로 이야기해보려 합니다. AI 기술은 최근 여러 분야에서 큰 발전을 이루었지만 여전히 많은 시니어분들에게는 생소하게 느껴질 수 있습니다. 사실 AI라는 기술이 어렵고 복잡하다고 생각하는 분들이 많을 수 있습니다. 하지만 AI는 결코 어렵지 않으며 초보자도 쉽게 배울 수 있는 기술입니다. 특히 건강관리 분야에서 AI는 시니어들의 삶을 더욱 편리하고 안전하게 만들어주는 중요한 도구가 될 수 있습니다. 오늘은 AI가 무엇인지와 시니어들이 어떻게 AI를 활용할 수 있는지에 대해 구체적으로 알아보겠습니다. 첫째, AI를 해야 하는 이유는 건강을 관리하는 새로운 도전입니다. 시니어들의 건강관리는 점점 더 중요한 이슈가 되고 있습니다. 나이가 들면서 체력 저하, 만성질환 등이 발생할 수 있기 때문에 지속적인 건강관리가 필요합니다. AI 기술은 이러한 건강관리를 더 쉽고 효율적으로 만들어주며 정확한 건강 데이터를 분석하고 맞춤형 건강 계획을 제공할 수 있습니다. AI는 질병 예측, 예방, 치료에 이르는 종합적인 건강관리를 지원합니다. 예를 들어 AI 기반의 스마트 헬스케어 기기는 실시간으로 건강 상태를 체크하며 자기 자신을 관리하는 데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 둘째, AI는 초보자도 쉽게 할 수 있습니다. AI라는 말만 들으면 복잡하고 어려운 기술이라고 생각할 수 있지만 사실 초보자도 쉽게 시작할 수 있는 기술입니다. 예를 들어 음성인식 시스템이나 스마트폰의 AI 기능은 우리가 일상적으로 사용하는 스마트폰에서부터 시작할 수 있는 아주 기본적인 AI 기술입니다. 그냥 음성으로 명령을 내리는 것만으로 기기가 반응하는 것을 경험해보세요. 알렉사나 구글 어시스턴트처럼 간단한 음성 명령만으로 일상적인 작업을 할 수 있습니다. 애플의 시리나 갤럭시 빅스비를 한번 활용하여 명령을 내려봐 주세요. 또 AI 스피커를 사용하면 날씨 등을 물어보고 대화를 할 수 있습니다. AI는 기술적인 배경 지식 없이도 직관적으로 사용할 수 있는 기술들이 많습니다. 시니어분들이 AI 기술을 처음 접할 때 스마트폰에 내장된 AI 기능이나 스마트 스피커와 같은 기초적인 기기들부터 시작하는 것이 좋습니다. 셋째, AI 건강관리 실제 예시. 1. 스마트 밴드와 스마트워치를 사용해보세요. 실시간 건강 모니터링. 스마트 밴드나 스마트워치는 시니어들이 자기 건강을 실시간으로 모니터링할 수 있는 기기입니다. 이 기기들은 심박수, 걸음수, 수면 상태 등을 측정하며 AI가 이 데이터를 분석해 건강을 유지할 수 있는 조언을 제공해줍니다. 예를 들면 심박수가 급격히 증가하면 AI가 알림을 보내 활동을 잠시 중단하고 안정을 취할 수 있도록 도와줍니다. 수면 패턴을 분석하여 보다 깊은 수면을 위해 필요한 환경을 추천해주는 AI 기반의 수면 분석 기능도 있습니다. 이러한 AI 기술은 시니어들이 자신의 건강을 더 잘 관리할 수 있도록 도와줍니다. 2. AI 기반의 건강앱 맞춤형 건강관리. AI 건강앱은 시니어들이 스스로 건강을 관리할 수 있는 중요한 도구입니다. 이 앱은 개인의 건강 정보를 입력하면 이를 바탕으로 맞춤형 운동 프로그램, 식단 계획, 건강 목표를 설정해줍니다.
예를 들어 시니어가 당뇨병, 고혈압, 체중 관리 등 특정 질환을 관리해야 한다면 앱은 해당 질환에 맞는 운동과 식단을 제시해줍니다. 예를 들면 AI가 체중, 칼로리 섭취량 등을 추적하여 건강을 유지할 수 있는 최적의 식단을 제공합니다. 혈압 관리 앱은 사용자의 혈압 기록을 자동으로 저장하고 AI가 기록을 분석해 적절한 약물 복용 알림이나 운동 필요성을 안내해줍니다. 이처럼 AI 기반 앱은 시니어들이 자신의 건강을 쉽게 모니터링하고 질병 예방에 큰 도움이 됩니다. 3. AI와 원격 진료입니다. 직접 병원에 가지 않고도 건강 관리를 할 수 있습니다. AI는 원격 진료에서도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AI 기반의 원격 진료 시스템은 시니어들이 집에서 편하게 건강 상담을 받을 수 있게 해줍니다. 이 시스템은 AI가 의사와의 대화를 분석하고 진료 기록을 관리하여 병원에 직접 가지 않아도 필요한 처방을 받을 수 있게 합니다. 예를 들면 AI 시스템이 시니어의 증상을 분석하고 기본적인 진단을 내려주며 적절한 치료법을 안내합니다. 원격 모니터링 기기를 통해 환자의 혈당, 체온, 심박수 등을 실시간으로 추적하고 AI가 이를 분석하여 의사에게 전달할 수 있습니다. 이 시스템은 병원 방문을 줄이고 빠르게 상태를 점검할 수 있어 매우 유용합니다. 넷째, AI와 시니어의 정서적 지원. AI는 단순히 건강관리뿐만 아니라 정서적 지원에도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 AI 음성 비서나 로봇은 시니어들에게 사회적 고립을 줄이고 외로움을 해소하는 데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 예를 들면 AI 음성 비서가 대화 상대가 되어주고 음악을 틀어주거나 일정을 관리해줍니다. 로봇 친구가 시니어의 정서적 지원을 제공하고 단순한 대화나 간단한 놀이를 통해 사회적 교류를 증진할 수 있습니다. 이와 같은 AI 기술은 정신 건강에도 긍정적인 영향을 미칠 수 있습니다. AI는 시니어들에게 새로운 기회와 편리함을 가져다주는 기술입니다. 음성 인식, 헬스케어, 원격 진료 등 다양한 분야에서 AI는 삶을 더 안전하고 편리하게 만들어주는 중요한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AI는 결코 어렵지 않으며 시니어들도 쉽게 접근할 수 있는 기술입니다. AI 기술을 잘 활용하면 더욱 풍요롭고 만족스러운 생활을 할 수 있습니다. 오늘의 내용을 통해 AI가 어떻게 시니어들의 삶에 긍정적인 영향을 미칠 수 있는지 이해할 수 있었기를 바랍니다. 감사합니다.